페이지 칠십일이에요. 대표 자리 분석. 결합의 극성과 쌍극자 모멘트입니다. 그림은 분자 가에서 다의 모형의 부분적인 전하를 표시한 거고요. 엑스에스 제트는 임의의 원소 기호랍니다. 자, 두 종류, 같은 두 종류가 모였으니까 전자쌍이 치우침이 없어요. 그래서 무극성 공유결합, 그 다음에 무극성 분자가 되는 거고요. 자, 이쪽에 델타 마이너스니까 전자쌍이 이쪽으로 치우친 겁니다. 이쪽으로요. 그러면 전기음성도가 Y쪽이 더 큰 거고요. 극성 공유결합입니다. 이번엔 이쪽이 많았으니까요. 전기음성도가 이쪽이 큰 거예요. 역시 극성 공유결합이죠. X에서 Z의 전기음성도를 비교하시오. 자, Y가 X보다 크죠. 다음 Y보다 Z가 크네요. 그러면 Z, Z, Y, X 순이네요. 됐죠? 가에서 다 결합을 무극성 공유결합과 극성 공유결합으로 구분하시오. 자, 얘 무극성이고요. 얘 극성. 됐죠? 그래서 무극성은 가, 극성은 나다. 가와 다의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 크기를 부등호로 비교하시오. 이쪽이 전기음성도가 크고요. 이쪽이 전기음성도가 크니까요. 전기음성도는 Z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 Y, 그 다음 X입니다. 그러면 가하고 다의 쌍극자 모멘트 크기, 얘는 쌍극자 모멘트가 영이네요. 그쵸? 그리고 다는 전기음성도 차이가 크니까요. 쌍극자 모멘트는 다가 더 커야 됩니다. 됐죠? 가보다 다가 크다. 쌍극자 모멘트. 다음 사 번 봅시다. X에서 Z 중 전기음성도가 가장 큰 원소는, 다시요. 전기음성도가 이쪽이 크다고 그랬어요. 전기음성도가 큰 쪽이 마이너스. 그러면 Z가 제일 크고요. 그 다음 Y, X라고 했습니다. Z다 맞네요. 가에서는요, 무극성 공유결합이 있다. 맞죠? 무극성 공유결합. 나에서 공유 전자쌍은요, 전기음성도가 큰 쪽으로 치우쳐야 돼요. 그래서 Y쪽으로 치우쳐야 됩니다. 틀렸네요. 다에서 원자 사이의 전기음성도 차이. 차이는 영이 될 수가 없죠. 이쪽이 더 큰데요. 됐죠? 가에서 다중 결합의 쌍극자 모멘트가 영인 분자는 하나뿐입니다. 됐죠? 얘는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. 얘도 이렇게 표시할 수 있어요. 됐죠? 그래서 틀렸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예요.